마약 사건에서 체포 당시 증거가 위법하게 수집되었는지 어떻게 판단하나요? 마약 사건에서 체포 당시 수집된 증거가 위법한지 판단하려면 우선 체포 과정이 법률 절차에 맞게 이루어졌는지 살펴야 합니다. 체포영장 없이 임의 체포가 이루어졌거나 피의자의 동의 없이 불법적인 수색 압수가 이루어진 경우 증거는 위법 수집 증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이때 위법 수집 증거는 형사소송법상 증거능력이 부정되어 재판에서 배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체포 당시 절차가 적법했는지, 피의자의 권리가 침해되지 않았는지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며 위법 증거 배제를 위해서는 변호인을 통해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체포 과정과 증거 수집의 적법성을 철저히 검토하시는 것이 마약 사건 대응에 매우 중요합니다.